무주택자분들에게 하고 싶은 이야기.
아, 무주택자분들 보면 안타까워 죽겠어. 지금 계속 하락을 바라고 있는데 하락이 언제 올지도 모르고. 언제 옵니까 하락 도대체. 저도 하락을 원해요. 하락을 왔으면 좋겠어.
아, 아 진심입니까?
제발 좀. 아, 뭐 근데 저는 항상 <laughs> 대비를 하고 있거든요. 하락을 언제든지. 근데 제가 좀 수도권에 많아요, 지분이.
네.
나 수도권을 팔아서 이제 지방으로 좀 조-, 옮기고는 있긴 하지만 수도권에 지분이 많기 때문에 하락장 오면 저도 타격을 받을 수밖에 없긴 합니다. 근데 지금 너무나 상승장이 지속이 되면 규제는 더 세지고 사실상 이거 이게 실질 수익은 없어요. 명목 수익만 있는 거지. 그럴 바에는 하락장 와가지고 그냥 규제 풀어주고 수익 실현하는 게 차라리 낫겠다라는 생각도 있어요, 저도. 그래서 하락장을 저도 그런 면에서는 바나, 바라는 거예요. 이게 사회 갈등도 너무 심해지고 그다음 사회적 비용, 그다음에 규제 지속되는 거, 그런 피로도, 그럴 바에 하락장 오는 게 낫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이 진심을 좀 알아줬으면 좋겠어요. 정말로. 이 가져가지고 야 너희들 어, 하락장 오는 거 너희 거짓말이지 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지만 정말로 아니에요. 하락장 오길 저도 그 부분에 있어서는 바래요. 아무리 얘기를 해도 몰라. 내가 그 빌라 좋다고 하고 있고 이 지역이 좋다고 얘기를 하면 야 너 거기 팔아먹으려고 하는 거잖아.
<laughs>
그렇잖아. 막 그렇게 얘기를 해. 근데 무슨 말을 해도 믿질 않아.
떠넘기려고 하는 거지?
무슨 말, 내가 무슨 말을 해. <laughs> 그러면 떠넘기려고 하는 거지. 너 도, 도대체 너 꿍꿍이가 있는 거잖아 하면서, 그러면서 라나 아니면 쇼케인 보, 보는데 안타깝죠.
네.
거기서는 뭐 알겠어. 왜 보는지 알겠어. 거기서도 뭐 논리가 있어요.
거의 구경방송이니까 거기는.
뭐 공영방송 <laughs> 국토부 장관께서도 보셨고 어 뭐 어떤 심정으로 보는지는 알겠어요. 그리고 거기도 되게 논리적으로 얘기해 줄 때도 있어. 그럼 혹해. 딱 보면 혹하긴 하지만 같은 주장을 한 몇 년째 하면 의심할 법도 한데, 같은 주장을 의심할 법도 하고 계속 틀리면 한 번쯤 의심해도 되는데 의심하지 않는 거에 있어서 본인 스스로의 자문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뭐 하락도 봤으면 다른 전문가들도 이야기를 들어서 중심을 좀 잡아 보셨으면 좋겠어요. 너무 상승을 주장하시는 분들도 위험할 수 있고 너무 하락을 주장하는 분들도 위험해요. 그래서 중간에서 다 보고 중간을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무주택자분들은 제가 주변에도 주택을 많이 사주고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제 서울보다는 서울은 너무 비싸고 수익률도 안 나오고 투자금도 너무 많이 들어가다 보니까 지방이나 아니면은 평택 뭐 이런데, 인천 아직 안 오른데 이런데 사주고 있어요. 그래서 내가 꼭 사고 싶은데 내가 내 바운더리, 내 나와바리 이것만 바라보면 답이 없어. 여기 이미 많이 올랐으니까 여기만 하락할 거라 바라보면 이게 언제 올지도 모르는데 내 마음만 힘든 거야. 그러지 말고 내가 사는 곳들은 전월세로 살고 아직 안 올라, 안 올라간 지역들을 투자하고 실거주만 분리하면 모든 것들이 다 해결이 돼요. 모든 것들이. 근데 이걸 하려면은 공부가 필요해. 하지만 안 하지. 공부는 힘드니까. 공부는 힘들어. 노력을 해야 돼. 노력도 안 하지. 너무나 힘드니까. 아무리 얘기해줘봤자 의미가 없어. 내가 왜 하는지 모르겠네. <laughs> 안 할 거야. 안 할 사람은 안 해. 아, 이거 투기꾼 나와가지고 또 팔려고 하는구나. 또 이렇게 얘기를 해. 내가 그래서 내가 현타가 오는 거야. 아씨, 이럴 바 우리 애국 적폐만 모아가지고 우리만 그냥 잘 먹고 잘 살아야지 이런 생각도 한다니까요, 제가. 그래서 무주택자들을 위해서 얘기를 해봤자 아유 그냥 내가 욕만 먹고 내가 좋은 소리 하나도 못 듣는데 <laughs> 하지 말아야지 이런 생각도 하고 다 포기하게 됩니다, 진짜.
아, 저도 꿋꿋이 가고 있지 않습니까? 보든 말든 난 모르겠고 우리끼리 우리끼리 먹고 살자.
모르겠습니다. 그렇게 보면 아포유님이 진짜 착하신 것 같아요. 끈을 놓지 않고 얘기를 해주잖아요.
네, 계속 계몽을 하려고.
어, 계몽을 하려고.
그냥, 어?
아, 참 보면 예, 계몽하려고.
계속 그 게시물도 올라오고 있고 막 이렇게 계몽하려고. 네.
그러면서 파도를 받고 가고 계시는데 참 그런 거 보면 대단하시죠.
무주택자분들한테 얘기해봤자다. <laughs> 뭐,
얘기해봤자야.
안 바뀌어. <laughs> 집을 억지로 사게 해서 view가 바뀌는 게 가장 좋은데 내 주변에서 그런 사람들 만나기도 쉽지가 않아요.
어, 그렇죠.
왜냐면 무주택자들은 다주택자들, 일주택자들 만나면 재수없어. 보기 싫어해. 얘네 다주택자 만나면 투기꾼이고 일주택자 만나면 내 집 자랑하기 바쁜데. 그러면 무주택자들끼리 만나서 신세한탄 하는 게 속 편하지. 내 편이니까. 위안도 되고 위로도 되고 내 얘기도 마음껏 할 수 있고 눈치 안 보고 얼마나 좋아. 그래서 무주택자들끼리 만나서 전혀 발전 없는 얘기들만 하는 거야.
뭐 연예인 얘기하고 막.
얘네 이야기하고 그냥 무주, 다주택자 투기꾼 이야기만 하고 욕하고 얼마나 속 시원해. 서로 위, 위로가 되고 위안이 되고. 발전이 없어. 그렇게 얘기해봤자. 항상 악순환에 빠지는 거야. 그렇게 해서. 그래서 가끔 이제 투기꾼들이 얘기해주는 거 귀에 들어오겠습니까? 안 들어와. <laughs> 절대 안 들어와. 나나 쇼킹이나 아니면은 그 집값 정상화 카페에 들어가 보면 어처구니 없고 실수가 나올 때도 있어요. 이상한 논리에. 아니 임대사업자 폐지된 지가 언젠데 아직까지도 임대, 임대사업자 폐지를 지금까지도 주장하고 있고. 아니 버스에 붙여가지고.
<laughs> 아, 공부를 안 하는구나.
아 임대사업자 폐지된 지가 언젠데 지금 등록도 안 돼. 다 자진말소, 이제 자동말소가 다 돼버려.
우편 받았습니다, 저도.
예, 자동말소가 다 돼버려.
<laughs> 받은 지가 언젠데.
그 다음에 아 이런 상황인데 왜 지금 그 운동을 하면서 왜 청원까지 올리냐고. 이미, 이미 다 끝난 건데.
집값 정상화의 정상화는 뭐 어느 정도 수준이 정상화입니까?
이천십칠 년 이전으로 돌아가기를 원해요.
아, 이천십칠 년.
파리 대책 이전으로.
아.
문재인 정권 이전으로. 그러면은 오십 퍼센트가 하락을 하는 거거든요.
아.
아이엠에프 때보다 더 큰 충격을 오길 바라는 거야. 그분들이 주장하는 거는 나라가 망하게 주장하는 거랑 똑같습니다. 그분들 나라를 사랑하는 게 아니라 나라가 진짜 망해야 돼. 종말론자들이지.
그러니까 문, 문, 대한민국 문 닫고 다시 열자 뭐 그, 그 얘기예요?
문 닫아야 돼. 예, 예, 종말론자들이야. 왜 괜히, 괜히 어떤 국회의원이 이렇게 해서 집값 안 떨어집니다. 괜히 얘기한 게 아니야. 집값 떨어지면 나라가 망하니까. 망하니까 못 떨어지게 하는 거예요. 충격을 완화시킬 수밖에 없어요. 정부가 집가격을 떨어뜨린다고 계속 얘기를 했지만 심정은, 심정은 그냥 유지 정도만이지. 유지 정도만이지 너무나 하락하면 일본처럼 된다니까. 일본처럼 잃어버린 삼십 년 될 수 있다니까. 그걸 원하는 게 아니야. 왜, 왜 각국 정부에서 돈을 왜 풀겠습니까? 물가를 올리기 위해서 푸는 거예요. 왜 물가를 올리기 위해서 풀겠습니까? 경제를 활성화시키기 위해서 푸는 거예요. 왜 이런 기본적인 경제의 상식도 없이 왜 무조건 하락하길 원합니까? 내 상식이랑 전체적인 경제에 돌아가는 거를 전혀 모르기 때문에 그런 무지에 의해서 발언을 하는 거야. 너무나 안타까운 거 아닙니까?
바젤 쓰리도 알고 공부 많이 하세요. <laughs>
네, 그런 거 어, 공부 많이 하시네요. 그런 전문 용어도 하시고. <laughs> 아, 반박 불가네요. 그냥, 그냥 너무나 슬픕니다. 이런 현실이.
인버스 투자하시겠다고 하니. 예.
그렇죠. 인버스 투자하는 게 성공하면, 성공하면은 뭐 대박을 꿈꿀 수도 있어요. 근데 잘 생각을 해보세요. 인버스 투자는 내 돈 전부를 잃을 수가 있어요. 전부를. <laughs> 아, 나 진짜 인버스 투자를 하는 거를 그분들이 알까? 그게 인버스 투자거든요. 안 사고 가만히 있는 건 인버스 투자에 베팅을 하는 거거든요.
그런 개념이죠. 전세로 사는 건 내 돈을 잃지 않는 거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그쵸.
물, 예.
내 돈을 지키는 거니까. 이게 사실은 가장 위험한 생각인 건데. 부자들은 지금 현금 들고 있는 걸 너무나 무서워해요, 지금.
시, 되게 싫어하죠, 지금.
되게 싫어요. 이 돈 들고 있는 게, 아, 어떡하지? 이 돈, 아, 나 어떡하지? 내 돈 지켜야 되는데. 그래서 달러도 사고, 비트코인도 사고, 그래서 주식도 사고, 채권도 사고, 부동산도 좀 담갔다가, 뭐 상, 상가도 사고, 뭐 그런 식으로 분산을 해놓는 거야. 내 돈 잃는 게 싫으니까. 진짜 돈을 잃기가 싫으니까.
여러분들 생각을 해보세요. 지금 비, 지폐가 진짜 돈이라고 생각, 생각을 하십니까? 이게 진짜, 이게 진짜 돈이라고 미, 믿으시는 거예요? 국가가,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국가가 만약에 신용을 담보를 안 해주면 이 돈은 날아가는 거야. 이 돈은. 여러분들이 집가격이 하락하기 믿죠? 믿지? 근데 그렇게 하락을 하면 우리나라가 망해야 돼. 망하는 순간 우리나라 국가 신용 등급은 떨어져. 그러면 지금의 화폐가 유지가 되겠습니까? 환율은 폭등해버리지. 환율 폭등하는 순간 내 돈은 휴지 조각이 되는 거야. 왜 그걸 몰라? 휴지 조각이 되는 거야. 근데 내 구매력이 상실해가지고 난 돈이 가만히 있지만 물가가 올라가기 때문에 나는 벼락거지가 바로 되는 거야. 왜 그걸 모르냐고. 내 돈이 진짜 돈이라고 믿는 거야? 진짜 돈은 뭔지 알아요? 진짜 돈은, 진짜 돈은 토지야. 이건 영원 불멸한 거야. 영원 불멸한 거. 주식 기업이고 기업은 돈을 벌잖아. 외국에서 돈을 벌어오잖아. 기업과 토지는 영원해. 걔네들은 돈을 벌고 있고 외국에서 돈을 열심히 벌고 있고 외화를 벌고 있고 외화, 우리나라 돈이 아니라 외국 돈을 벌고 오는 거야. 진짜 돈. 우리나라 돈은 외국에서 쳐주지도 않아. <laughs> 쳐주지도 않아. 원화를 누가 쳐줘? 지금 외국 한번 여행을 가보세요. 원화, 원화를 결제할 수 있는 거 뭐가 있냐? 뭐가 있습니까? 다 엔화 아니면은 유로 아니면은 달러잖아. 그게 진짜 돈이야.
그렇죠. 그렇죠.
그게 진짜 돈. 왜 그걸 모르냐고. 왜 원화 들고 있는 게 그게 행복해? 그게 행복해? 정 행복한 게 아니라니까? 진짜 돈을 들고 있어야지. 얼마든지 우리나라는 신흥국이 아직도 신흥국으로 외국에서 보고 있어요.
그렇죠.
신흥국으로 해서 브라질 지금 금리가 이십 퍼센트야. 왜 올려, 왜 올렸겠습니까? 왜 자꾸 자꾸 빠져나가니까 그렇게 금리를 올리는 거야. 거기는 환율이 매일같이 달러가 폭등해. 내 돈은 자꾸 자꾸 하락을 해. 내 돈을 갖고 있으면 이제 벼락거지가 되는 거야. 거기는. 남미들 다 그래. 남미들이.
지금 터키도 그렇고.
터키도 그렇고 뭐 베네수엘라도 그렇고 브라질도 그렇고 뭐 일본 보면서 일본 우리 되게 까지만 일본은 그래도 저, 전체적으로 외국에 봤을 때 기축통화로 인정해주고 있습니다. 원화는 기축통화로 인정해주지 않아. 그러면 되게 무서워야 되지 않아요? 이 원화를 들고 있는 것 자체가 두려워해야 돼. 전세 사는 걸 두려워해야 돼. 무서워해야 돼. 전재산이잖아요. 그 내 원화가 노동력을 통해서 내가 피땀 흘려서 모은 돈이 전재산이잖아. 근데 왜 이거를 믿고 왜 이거에 매달리는지 저는 모르겠어. 안타까워. 안 믿겠지. 이렇게 얘기해도 에이 투기꾼이 얘기하는 거니까 안 믿을 거야. 내가 얘기해봤자 어휴 저 또 어?
또 팔아먹으려고?
<laughs> 팔아먹으려고 또 내 거 팔아먹으려고 이 나쁜 놈 이 투기꾼 내가 그런 그렇지 내가 안 당했다 아유 안 속았다 아유 하면서 또 정신승리를 하겠지 또. 아 보지도 않을 거야 사실. 본다고 하면 악플부터 달 거야.
아니, 악플 달고 끄지?
그지?
<laughs>
<laughs> 악플부터 달 거야 그 사람들은.
이 우리끼리 얘기하면 뭐 할 거야. 아무도 안 듣는데.
그렇죠.
어, 이걸 들어야 될 사람은 안 듣는데.
적폐들은 들어봤자 아무 의미 없어. 이 사람들은 안 들어도 돈 잘 버시는 분들이야.
알아서 잘하거든.
이미 경제 논리를 완벽하게 깨고 있고 이미 잘하시는 분들이 더 열심히 해요. 잘하시는 분들이 굳이 안 들어도 되시는 분들이 제 블로그하고 댓글 달고 있고 오히려 저한테 조언을 해주고 있고 <laughs> 오히려 더 피드백을 더 잘해주시고.
맞아. 맞아, 맞아. 저 채널도 그래요.
예.
안 봐도 되는 분들이에요.
그러니까 괜히 이게 정보의 양극화, 정보의 비대칭, 그걸로 인해서 버는 사람 더 벌고 못 버는 사람 더 못 번다.
근데
이거 못 버니까 사회 불만들이 생기고 그러면서 이 사회는 불합리하다라는 것들이 공감대가 형성이 되면서 그들끼리 끌어내리는 거야. 그래서 저희 같은 다주택자들은 이유도 없이 막 섀도우 복싱 막 당하면서 세금 막 다 뜯기고 <laughs> 세금 내 거 다 내고 어? 임대 제공 해주고 있고 우리 그러고 있는데 하락에 대한 리스크를 안고 그렇게 하고 있는데 우리가 왜 이렇게 당해야 되지? 하소연 해봤자 들어준 사람이 없고 너무나 소수니까. 그래서 우리 적폐들은 우리 방송 오면서 서로 위안 받고 있는 거죠.
우리끼리 놀아야 돼.
우리끼리 넣는 거죠. 임대사업자는 현재 어, 그래도 활용성은 있어요. 아예 없는 건 아니야. 기존 구일삼 이전에 주택을 취득하신 분들은 아파트 말고 오피스텔이나 뭐 생숙이나 아니면 뭐 빌라나 취득하신 분들은 임대사업자를 내면 종부세 합산 배제를 받을 수 있다. 그러면 종부세가 너무나 많으신 분들은 구일삼 이전에 취득한 아파트 외 주택은 어, 임대사업자를 등록하는 것도 보유세를 아끼는 방법이에요. 하지만 문제가 있죠. 십 년을 등록을 해야 되고 보증보험 의무화를 통해서 세입자를 위한 보증보험도 들어줘야 돼.
예.
또 보증보험을 하려면 또, 또 여러 가지 또 돈이 또 들어가거든요. 그 부분은 감당을 해야 됩니다. 임대사업자는 그렇게 활용을 하시면 되고, 법인 같은 경우는 법인도 뭐 지금 종부세 때문에 방법이 없어요. 그래서 중소도시 같은 경우는 지금 많이 물량이 풀리고 있죠. 유월 전에 종부세 회피 물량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법인은 활용할 수 있는 게 중도금 나오는 입주권이나 법인도, 그 다음에 분양권을 투자하는 게 가장 좋죠. 뭐 청주에 뭐 대표적으로 같은 경우는 법인도 중도금이 나오거든요. 그런 경우는 투자하기가 나쁘지 않죠. 뭐 찍어준 게 아니에요. 그렇게 예를 든 거예요.
예를 들어서.
그래서 법인은 중도금이 나오는 분양권이나 뭐 입주권, 아니면 뭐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뭐 미납을, 중도금을 미납을 해버리고 중도금 미납을 해서 버티시는 분들도 있어요. 안 내고 잔압을 해야 되는데 중도금 대출 안 나오고 미납을 해버리는 경우가 있는 거죠.
음. 그러면 그 연체가 붙지 않나요?
연체 이자는 내죠. 그래도 뭐 취소가 안 될 정도로 다시 내고 뭐 그런 식으로 하시더라고요. 어떻게 보면 스킬이죠, 이거는.
오.
스킬인 거죠. 여기서 자세하게 얘기하면 좀 그렇고, 아니면 뭐 유월 지나서 취득을 하고 일반 주택은 유월 전에 다시 팔고 종부세 회피로 단타로 하는 거죠. 이건 정말 스킬이 있어야 돼. 이렇게 하려면은 자금력이 있으면 더 좋지. 산 다음에 공실로 둬. 공실로 두고 그다음에 바로 되파는 식으로. 세입자가 있으면 팔기가 힘드니까. 근데 이제 문제는 이제 법인으로 여태까지 투자를 많이 하신 분들이 문제예요. 특히나 대출 받아서 하신 분들은 선대출 받고 후속 세입자를 받으면 투자금이 안 들어가니까 그렇게 많이 하신 분들이 있는데, 그렇게 하신 분들이 지금 난감하죠. 왜냐면 후속 투자자가 받아주지 않고, 그리고 실입주도 안 되니까 누구도 받아주질 않으니까 종부세를 두드려 맞는 상황이 생길 수가 있는 거죠. 이게 참 안타까운데, 여러분들은 이제 다 알았으니까 유월 이후에 사고 유월 전에, 그 다음에 유월 전에 팔면 충분히 종부세 회피를 할 수가 있다. 일 주택자 같은 경우는 이제 일 주택자를 유지를 할 건지, 일시적 이가구를 활용을 해서 비과세를 계속 받으면서 갈지, 아니면 여기서 다주택자로 갈지 선택의 기로에 쓴 거죠. 근데 일시적 이가구가 굉장히 막강해요, 사실. 그 다음에 내가 하나가 규제가 있고 하나 비규제가 있으면 기존, 종전주택을 삼 년 안에만 팔면 되잖아요. 삼 년 안에만 팔면 여유가 있어. 심지어 여유가 있기 때문에 어, 두 채를 비과세를 꾸준히 받을 수가 있습니다. 얼마나 좋습니까? 그런데 다주택자 같은 경우는 비과세를 못 받기 때문에 처음에는 일시적 이가구가 수익이 높을 수가 있어요. 하지만 당연히 다주택자가 수익이 나중에 길게 보면 다주택자가 수익이 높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일 주택자는 단기적으로 내가 돈을 벌고 싶으면은 일시적 이가구로 활용을 하고, 내가 평생을 투자할 거다, 평생을 투자할 거고 나는 투자, 투자자의 삶을 살 거다 하면은 다주택자로 어, 선택의 방향을 정했으면 좋겠습니다. 일 주택자는 그렇게 했으면 좋겠고, 다주택자 같은 경우는 이제는 보유세가 가장 관건이죠.
이슈죠.
가장 이슈고, 이제 보유세는 이제는 상상을 초월합니다.
음.
잠실 세 채를 보유하면 종전 이천만 원에서 이억까지 냅니다.
이억?
<laughs> 이거 미친 거야 사실. 말이 안 되는 거야. 이렇게 하면 안 돼. 이거 나라가 어떤 부작용이 생길지 뻔히 보입니다. 이제 여러분들 이제 임대료가 다 반전세로 다 바뀔 거예요. 웬만해서는 반전세로 다 바뀔 거고, 주거 비용을 유럽처럼 맞벌이 부부 한 명이 온전히 월급을 다 쏟아붓는 날이 올 겁니다. 유럽이 다 그렇게 가고 있거든요. 왜 그렇게 갔겠습니까? 임차인 보호법이 강화된 나라는 다 공통점이 다 그래요. 다 그래. 임대인들이 더 이상 수익이 없으니까 임대를 포기한 결과로 인해서 그렇게 되는 거, 되는 거거든요. 우리나라도 이제 선진국처럼 되는 거죠. 자연스럽게. 선진국이 됐네요, 우리나라가. <laughs> 선진국이 됐네. 그래서 왜 유럽, 그 영국에서 배 띄우고 왜 컨테이너 박스에 살고, 왜 미국에서는 그렇게 많은 분들이 바깥에서 거주를 하겠습니까?
맞아요.
이제 안타까운 거죠. 그런 부분들을 보면. 이제 우리나라도 이제 머지않았고, 이렇게 얘기하면 또 이제 투기꾼 또 너, 어? 허위사실 유포한다, 또 너희들 또 없는 거 가지고 또 선동한다, 또 이러겠지. 뭐 그렇게 생각하신 분들은 그렇게 생각하셨으면 하셨으면 좋겠고, 근데 저는 그런 것들이 우려스러우니까 우려스러운 마음에 하는 거고, 뭐 선례들이 있으니까 선례들을 따라서 저는 얘기한 거다라고 생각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다주택자들은 보유세가 가장 관건이니까 충분히 수익 난 것들은 익절을 해서 입주권이나 아니면 분양권으로 갈아타셔야 돼요.
아, 지금 팔기가 참
갈아타셔야 돼. 익절을 통해서 적극적으로 가격을 훅 낮추면 그래도 팔리거든요. 그래서 욕심을 좀 낮춰서 던지면 돼. 던져도 수익이 남잖아요. 수익이 남잖아. 뭐 양도세 많이 난, 낸다고 하더라도 그래도 남긴 하는 거잖아.
쌍쌍바 이만큼.
<laughs> 다 뜯어가지고 <laughs> 이만큼 있는 거죠, 쌍쌍바가.
예, 예.
막 그래도 나, 이만큼 먹을 수 있잖아. <laughs> 그래도 먹을 수 있잖아. 아예 못 먹으신 분들도 있고, 네, 아예 못 먹으신 분들도 있는데 그래도 이만큼 남는 거에 우리는 만족을 하고, 다음, 다음에 계속 그렇게 벌어가면 되니까 욕심만 조금만 낮추면 충분히 오랫동안 수익을 낼 수 있다 라는 게 제 생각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익절을 과감하게 좀 하자.
음.
네, 과감하게 좀 하자.
유월 이후 다주택자로 가는 전망은 어떠신가요?
저는 뭐 다주택자 포지션 그대로 유지할 건데요. 네, 근데 종부세 한번 계산을 해보세요. 근데 공시가 육억까지는 그래도 종부세를 안 내니까 부부 공제 육억, 육억 활용하면 종부세 공제 십이억까지는 투자할 수 있거든요. 제가 앞서 말했듯 공제가 올라갈 확률이 높아요. 뭐 그거 가지고 뭐 베팅하는 거는 모르겠지만 지금 충분히 뭐 분양권이라든지 입주권을 보유를 하면 이 년 뒤, 삼 년 뒤에 그때는 이제 보유세를 내야 됩니다. 음. 그러면 이 년 뒤, 삼 년 뒤에 충분히 어, 공제액이 십이억, 십오억 올라갈 확률이 굉장히 높아요. 베팅할 만하다. 베팅할 만하다, 충분히. 그래서 입주권, 분양권을 그래서 얘기를 하는 거예요. 다 연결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다 이렇게 치밀한 계산으로 어? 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